이제 가운데 거를 부시면, 안녕하세요. 승빈 세상의 승빈 아빠입니다. 예, 오늘은 Elemental Vein, 이게 이제 새로 나온 것 같아요. 패치하면서. 자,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있으시죠? 자, 이것도 defense, 그러니까 Orbital Supply Drop defense하고 비슷한 방식인데 이제 모양이 좀 다르고 얻을 수 있는 그 아이템이 조금 달라요. 그러니까 Elemental Node. 자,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진행 방식은 Orbital Supply Drop하고 거의 똑같아요. 자, 여기 보면 가운데가 이제 제일 큰 삐죽삐죽한 게 솟아있는데, Elemental Node 만짜리 가운데 거, 가운데가 저게 만짜리가 제일 쉬운 거랍니다. 저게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시작되는 음악이 나오죠. 그러니까 체력이 만짜리인데 요걸 지켜내야, 이 가운데 거를 지켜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게 만짜리가 있고 25,000짜리가 있고 50,000짜리가 있고 뭐 그렇답니다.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일 쉬운 거, 만짜리가 제일 쉬운 거, 그러니까 blue Orbital Supply Drop하고 비슷한 수준의 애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총 6번, 0 웨이브부터 6, 5 웨이브까지 총 6번을 막아내면 되는데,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바깥에 있는 것들까지 다 막아내야 돼가지고 조금 더 광범위하죠. 예. 그리고 애들이 조그마하면 좀 잘 안 보여요. 잘 안 보여서 큰 공룡 데리고 와서 이제 조그만 거 잡다 보면 요걸 직접 때리면 이게 데미지 받거든요. 이런 식으로 깎여요, 얘가 체력이. 이걸 지켜야 되는데 지키지 못하고 부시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뭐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몇 대는 때릴 수밖에 없거든요, 이거. 양쪽으로 좀 꽤 넓죠? 넓은 범위를 다 커버를 해야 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키셔야 됩니다. 아, 뭐야. 자, 이제 1번 시작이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거 만짜리는 한번 해봤는데 좀 잘 안 보여요, 애들이. 프테라 소리가 나는데 얘 꼈네.
인포서가 좋죠. 왜냐하면 일단 데미지가 약한데, 그래서 우리 거, 그러니까 지켜야 되는 저 Elemental Lord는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고 Corrupted한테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인포서가 좋은 것 같아요. 자, 2번 뭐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체력이 높은 상태로 지켜내야지 더 많은 수확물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. 오죠. 천재로 제압을 해보겠습니다. 12마리나 남았네. 주로 딜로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랩터 조금 나오고, 이렇게 피 튀는 것 같은 이런 데 보면 애들이 있단 얘기죠. 4마리 남았나? 한 마리. 찾기가 어려워요. 찾기가. 여기 어디 있나 본데? 음악 소리 나는 거 봐서. 여기 있네. 자, 3번. 이게 하여튼 제가 보기에 만짜리는 별 부담 없으니까 그때그때 하면 이제 원소를 얻을 수 있어서, 이게 막 우리 편이 죽어나가고 막 목숨 위태위태하고 이러면 그냥 좀 신중하게 해야 되는데, 요 정도 수준 것은 뭐 그냥 별 부담 없이 할 수 있더라고요.
아, 많다, 씨. 4번. 네, 마지막 5번.
예, 다 됐습니다. 이제 색깔이 약간 보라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면서 이제 이게 다 캘 수 있는 상태로 바뀌어요. 자, 왼쪽에 보면 원소 파편 뭐 이런 거 주고 있죠. Elemental dust. 이제 가운데 거를 부시면 주변에 다 못 캐도 끝납니다. 거의 다 캔 거 같으니까 가운데 거 캐볼게요, 그냥. 아무래도 이제 좀 체력도 많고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 본진 바로 앞에 있는 건데 뭐 이렇게만 하면은 뭐 원소도 꽤 먹을 수 있더라고요. 그럼 요 자리가 또 저한테는 좀 운 좋게도 잘 생겨요. 다 부서지죠? 남아있던 것까지. 그래서 가운데 걸 맨 마지막에 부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원소 한 50개에다가 지금 elemental 한 5,000, 6,000개 가까이, 원소 파편도 128개. 짭짤하죠.